네, 136번 문제. 여기서도 모든 실근의 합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모든 실근의 합을 구하라고 했구나. 그렇군. 그리고 sin 2x가 나왔네요. sin 2x. 그럼 sin 2x는 sin x 플러스 x라고 말할 수 있죠? 이거는 sin x, sin x 더하기 cosine x, sin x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근데 얘 위치만 바뀐 거고 똑같죠? 그래서 2 sin x, cosine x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얘 공식은 sin 알파 플러스 베타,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배각 공식이죠? sin 알파, 코사인 베타 플러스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얘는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로 같이 써줄게요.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마이너스 플러스 사인 알파, 사인 베타 이 식이죠? 네, 이 식을 써준 겁니다. 코사인일 때 이 부호가 반대로 된다는 거 이것만 조금 유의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쟤를 다시 써주면 얘를 다시 써주면 2 sin x 코사인 x 마이너스 sin x 마이너스 4 코사인 x 이항시켰어요. 플러스 2는 0. 그럼 얘는 sin x로 묶어줄게요. 2 코사인 x 마이너스 1. 얘도 마이너스 1 남게 묶어주려면 마이너스 2로 묶어줄게요. 2 코사인 x 마이너스 1. 네, 얘랑 얘가 같죠? 묶어줄게요. 2 코사인 x 마이너스 1 sin x 마이너스 2는 0. 코사인 x는 2분의 1이거나 sin x는 2여야 하는데 sin x가 2일 수가 있나요? 안 되죠? 얘는 안 된다. 왜냐하면 마이너스 1 sin x 1이죠? 그래서 안 된다. 얘는 안 돼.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코사인 x는 2분의 1인 지점 이거를 생각해보면 지금 문제 조건에서 0에서 2파이까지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그려질 텐데 2분의 1, 2분의 1인 지점, 2분의 1인 지점을 찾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랑 여기가 있는데 2분의 1이려면 여기는 3분의 파이여야죠. 네, 3분의 파이여야 되고 여기는 2파이에서 3분의 파이를 뺀 거니까 3분의 5파이 여야 합니다. 그죠? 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실근의 합을 구하라고 했네요. 그러면 3분의 파이 더하기 3분의 5파이니까 얘는 3분의 6파이가 돼서 2파이가 답이 됩니다. 답은 2파이라고 적어주시면 되세요.